목표의 칼날을 잘 가시면은 아주 좋은, 하나씩 하나씩 무언가 나타나기 시작하는, 많이 바쁘게 다니시겠네. 여기저기 욕심 부리지 마라. 안녕하세요. 자, 이 시간에는 천구백오십 년 경인생 호랑이띠 예, 십이월 운을 한번 살펴봅시다. 자, 이 호랑이띠가 십이월에 아마 그동안 이제 뭐 이렇게 쭉 진행해오고 꿈꾸고 뭐 이렇게 좀 뭔가 바라던 일들이 하나씩 하나씩 무언가 이렇게 나타나기 시작하는 그러한 달이 되겠네요. 그리고 자, 뭐 노력한 보람이 이제 나타나는데, 물론 그간에 이제 노력을 하고 목표를 세우고 쭉 달려온 분들의 얘기가 되겠는데, 여러 사람 모이는 그런 장소에 이렇게 조금 많이 가게 되는 달이기도 또 합니다. 자, 나이를 생각하셔갖고 조금 이제 처신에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달입니다. 자, 그러면서 또 이게, 이게 또 어떤 일이냐. 이성, 이성에 대한 기쁨이 좀 따르는데, 다만 이제 나이에 걸맞지 않은 주책만 안 부린다면은 뭐, 아, 그거 다 더 좋은 일이겠네요. 자, 목표를 이제 뚜렷하게 목표를 세우신 분들은 그 목표의 칼날을 잘 가시면은 아주 좋은 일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런데 한 가지 조심할 건 서방, 서쪽, 동서남북의 서쪽을 얘기합니다. 서쪽의 사람이나 뭐 우리가 양씨다, 뭐 목씨다, 금씨다, 뭐 이런 염씨도 되네요. 이런 사람들의 거리를 조금 이렇게 약간 두는 것도 좋겠어요. 괜히 인연 돼갖고 내가 이제 뭐 그 스트레스 받을 일이 좀 있어요, 잘못하면은. 그리고 특히 이달에는 음식과 이 술, 요런 거는 조심하셔야 돼요. 특히 이제 남자분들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 그러면은 이제 뭐 내년에 좋은 해가 오는데 십이월 달서부터 무슨 그 기운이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laughs> 자, 뭐 이런저런 얘기 했으니까 우리 카드의 세계로 가서 또 어떠한 일이 있을까 어디 한번 봅시다. 자, 좋은 카드가 나와서 좋은 점괘가 나와야지 됐죠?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자, 여기 이게 쫙 온몸을 내밀었으니까 한번 뽑아 봅시다. 여기서도 이렇게 몸을 다 내밀었네. 또 여기서도 온몸을 내민 이 친구가 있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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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봅시다.
자, 이 카드는 어떤 얘기를 해주시냐? 아유, 돈? 어이구야. 아주 강한 황금 같은, 이 황금이거든요. 우리가 보통 그러잖아요. 세금이라고 하죠. 즉 단단하고 딱딱하고 아주 경강하죠. 그것이 황금인데 황금에 대한 뭔 일이 있으려나? <laughs> 돈 들어오면 좋은 건데. 음. 자, 어디 봅시다. 아유, 사랑해. 이 자자는 이건 이제 아들 자자입니다. 이게 이렇게 사랑의 이 표시는 아들 자자예요. 아들 자자는 뭐냐면 처음과 끝. 이게 마칠 요자거든. 처음과 끝이 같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성급하게 구는 걸 얘기해요. 급하면은 안 좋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런 얘기들. 그리고 또 이것은 처음과 끝이 같이 있으면 일복이 꽤 많다 이런 얘기가 됩니다. 일복 아시죠? 일복. 그것이 꽤 많다는 얘기가 되네요. 자, 그리고 어디 봅시다. 아유, 말맞자 많이 바쁘게 다니시겠네, 여기저기. 그리고 이 말마자는 바로 이런 겁니다. 우리가 지금으로 말하면 이게 승용차예요. 그래서 여러 군데를 많이 댕기면은 여러 사람을 또 많이 만나는 것도 되죠. 교제와 사교에 굉장히 활발성이 뛰겠다 이 얘기네요. <laughs> 자, 여기서 또 하나 뽑아 봅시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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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아유, 겁자네. 겁자라. 요거 겁자는 이겁니다. 요 갈 거자거든요. 요건 go, 영어로 go. 뒤에 힘이 있는 거야. 남의 힘에 의해서 이렇게 밀려가는 거거든. 내 의지가 아닌. 즉 이게 나쁠 때는 남한테 꼼짝 못해서 내가 당하는 것이 되고, 내가 좋을 때는 내가 가만히 있어도 남들이 나를 자꾸 이렇게 올려줘. 좋은 쪽으로. 그러한 뜻이 양면의 칼날? 뭐 그런 게 있습니다. 좋은 뜻으로 우리 해석을 해 봅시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하나 숨어있는 카드 하나 뽑아봅시다. 이 친구는 어떤 얘기를 해주시냐? 아유, 욕자네. 목욕 욕자입니다. 이거 우리가 이제 목욕할 적에 요렇게 욕자를 씁니다. 자, 이것은, 자, 요것은 계곡이라는 이제 곡자가 돼요. 골짜기. 그리고 물입니다. 계곡에서 골짜기에 물이 흘러 흘러 흘러서 내로 나오고 강으로 나오고 바다로 가고 이러죠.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아시는지는 모르지만은 막 그런 얘기가 있죠. 우리 단어 중에 화수분이라고. 화수분. 화수분이 뭐예요? 끊임없이 쉬지 않고 나오는 거 아니에요? 자, 계곡에서 물이 끊임없이 나온다. 무언가 물은 재물도 되고 지혜도 되고, 그래서 좋은 쪽으로 우리 해석을 합시다. 이왕이면. <laughs> 자, 그럼 이제 전체를 한번 봅시다.
황금에 관한 돈에 대한 재물에 관한 얘기가 재물을 사랑해? 어, 재물 안 사랑하는 사람이 있나? 그러나 급하게 너무 성급하게 하지 마라. 단 일복은 꽤 있을 것이다. 바쁘겠다는 얘기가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 군데 엄청나게 댕기겠네. 그러면서 여러 군데 댕기면 교제, 사교 양쪽에 다 바쁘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남의 힘에 밀려서 가는데 내가 일단 운이 좋을 때는 남들이 날 막 띄워주니까 운이 좀 돌아오는가 봅니다. 자, 그리고 이거 화수분이에요. 운이라든가 지혜라든가 재물이라든가 계속 골짜기에서 솟아나오는 거야. 그럼 얼마나 좋아? 굉장히 좋죠? 자, 내가 생각하지 않은 그 저기가 그냥 남들이 나를 많은 복을 많이 주는 것 같아. 자, 이렇게 복이 많이 줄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첫째, 겸손해라. 둘째, 욕심 부리지 마라. 셋째, 여유를 가지라. 여유, 여유. 자, 이 십이월 달에 여유를 갖고 그냥 욕심 부리지 않고 겸손을 떨면 굉장히 좋은 일이 많으리라 축하드립니다. 저도 함께 밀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